오늘은 저희가 캐시미어 실을 올해 처음 수입했는데 그 캐시미어 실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캐시미어 실은 이 카디프라는 이탈리 브랜드인데요. 이탈리아에서 생산이 돼서 저희가 직접 수입을 하고 있고요. 한 박스에는 10개가 한 박스에 들어있는데 캐시미어 실이 두 가지예요. 보여드리면 이 실 이름은 브러쉬미어라는 실이고요. 이 실 이름은 이 컬리. 얘는 이렇게 실 자체에 귀여운 부클이 달려있어요. 브러쉬미어라는 실은 이렇게 기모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실을 보시면 실 자체가 갖고 있는 기모가 있어서 뜨개질을 한 뒤에는 이렇게 예쁜 기모가 올라오는 게 특징이에요. 이렇게 실을 생산할 때 캐시미어를 빗어서 생산해서 이런 기모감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두 개가 지금 같은 색상인데요. 색상이 같은데 얘는 브러쉬미어고 얘는 컬리예요. 그래서 느낌이 조금 달라요. 이 색상 이름은 실버라는 색상이에요. 약간 연한 베이지고요. 지금 저희 캐시미어 색상 중에 가장 반응이 좋은 색상이에요. 이 브러쉬미어 실은 15가지고 컬리 실은 4가지가 있어요. 컬러는 저희 온라인 사이트에서도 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컬러감 있는 것들도 있어요. 몇 가지만 보여드리면 얘는 되게 연한 핑크 색상이고 이 오렌지, 그다음에 얘는 보라 색상이에요. 보라색. 그리고 요거 캐시미어 실로 이제 저희가 만든 샘플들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한 볼짜리 스카프를 만들고 있어요. 스카프는 이렇게 한 타래로, 요거 캐시미어 실 한 타래로 완성할 수 있고요. 이렇게 목에만 간단히 하실 수 있는 사이즈예요. 요거는 디자인이 뜬 방법이 조금 다른데 이것도 역시 한 타래로 만들었어요.
한 타래로 완성할 수 있는 작은 스카프이고요. 그리고 또 스카프를 보여드리면 이거는 두 타래로 완성한 스카프 두 가지인데요. 먼저 이거는 이게 이제 스카프 길이가 짧으니까 여기 구멍을 내서 구멍에 끼울 수 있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이 실버 색상으로 만들었고요. 이 무늬가 되게 여성스러워가지고 그리고 또 뜨는 재미도 있어요. 이 무늬 때문에. 요거는 이제 가터 스티치라고 겉뜨기만 반복해서 만드는 방법인데 요거는 이제 남자분들한테도 추천드릴 수 있는 디자인인데요. 조금 아까 그 무늬 있는 게 여성스러운 무늬라면 이거는 남녀 관계없이 그냥 심플하게 이렇게 반을 접어서 목에 끼우셔도 되고요. 이렇게 다 펴서 끼워도 돼요. 이렇게. 요거는 회색이에요. 포미스라는 컬러입니다. 그리고 스카프 <clears throat> 보여드렸고 또 다른 요 삼각형 모양의 스카프가 있어요. 요게 바로 컬리실로 만든 거예요. 아까 보여드렸던 컬리. 이렇게 실 자체에 이렇게 부클이 있어서 이렇게 짜임이 예쁘죠. 얘는 가터 스티치고 이것도 가터 스티치인데 다른 느낌이 있어요. 브러쉬미어, 이게 회색이 브러쉬미어고 요게 컬리실이에요. 요거는 이렇게 삼각형 모양의 작은 스카프인데요. 요 앞쪽이 이렇게 뾰족해서 묶어줄 때 좋아요. 이것도 두 타래로 만드는 스카프고요. 이제 요거는 흰색, 아이보리색이에요. 이것도 컬리실이에요. 이제 모자 종류 보여드릴게요. 근데 요런 거는 기본 스타일 비니예요.
이거는 요거 이렇게 지금 보시면 길이가 여기 약간 짧고 여기 약간 길어요. 그래서 요게 사이즈가 살짝 낙낙한데 패턴에는 같이 설명이 되어져 있고요. 요것도 두 볼이시면 완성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거는 기본 비니의 형태여서 그냥 줄바늘로 쉽게 만드실 수 있는 비니입니다. 색상은 지금 저희가 만들었는데 이게 아까 제가 만든 스카프랑 같은 색상, 크리스토발이라는 색상이고요. 얘는 약간 하늘색, 그리고 오렌지, 되게 따뜻한 느낌이 드는 오렌지색이. 그래서 이렇게 기본 비니도 아주 손쉽게 만들 수 있답니다. 귀가 달려있는, 귀엽게 귀가 달려있는 ear flap hat이 있어요. 이렇게 끈도 이렇게 짧고요. 이것도 역시 두 타리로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특히 이 색상이 브라운 색상인데 이 색상이 굉장히 기모가 많아요. 다른 색상에 비해서. 이 10볼짜리 실에는 브랜드에서 이렇게 생긴 브랜드 이름이 써있는 택이 하나씩 들어있고요. 캐시미어 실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려봤어요.